어서 오십시오, 아서스 왕자님. 왕자님께서 직접 와주시다니 영광입니다.
편히 말씀하십시오, 우서경. 전 아직 왕이 아닙니다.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laughs> 나도 반갑네, 아서스. 테레나스 국왕께서 자네를 보내주시다니 기쁘네.
아버님께서는 아직도 제가 그대의 인내심과 경험을 본받기를 바라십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희망을 가진다는데 말릴 순 없지 않겠나. <laughs>
이곳이 현재 우리의 위치입니다. 정찰병들에 의하면 오크 기지가 다음 능선 너머 어딘가에 은밀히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예상했던 대로군.
그게 다가 아닙니다. 놈들은 무방비 상태인 스트란브라드 마을을 공격하려 하고 있습니다.
난 즉시 오크 기지로 향하겠네. 혼자서 스트란브라드를 방어할 수 있겠나?
물론입니다, 우서. 제 걱정은 마십시오.
알겠네. 우선 마을을 구한 후에 오크 진지에서 만나세. 조심하게나, 아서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환영합니다, 나리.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저희도 로데론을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다들 무기를 들라고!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왕자님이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에요. 놈들이 우리 티미를 납치해 숲속에 있는 소굴로 데려갔어요. 제발 티미를 구해주세요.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도와주세요. 여기 철창에 갇혀 있어요. 제발 구해주세요. 집에 가고 싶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보답으로 이걸 드릴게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도와주세요! 도적들이 저희 물건들을 훔쳐가고 있어요!
헤, 너희들이 가진 것도 모두 가져가겠다.
저 도적들이 제 장부를 훔쳐갔습니다. 그 장부가 없으면 제 농장을 잃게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들의 야영지에서 장부를 되찾아 주십시오. 저희에겐 생사가 달린 일입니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내 분노를 느껴라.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정의가
죽을 준비나 해라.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 받아주십시오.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젠장, 공격이 벌써 시작됐다니. 형제들이여, 전투를 준비하라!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이놈들도 다 끌고 가. 어서 움직여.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왕자님, 당신께 축복을.
하지만 벌써 끌려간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가 그들을 찾아내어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다.
아서스 왕자님, 오크 진지 쪽에 계신 우석영께서 도움이 급히 필요하시답니다.
숨 돌릴 틈도 없군. 어서 이동하자.